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귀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야기가 있는 법구경 명상 게송 사십 번 자애경을 설하게 된 인연입니다. 자애경은 모든 존재들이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길 발원하는 사랑과 자비, 자애의 따뜻한 마음으로 모든 유정과 무정들의 원한과 그리고 탐욕, 성냄을 녹이는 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 제자 한 오백여 명이 한 마을의 숲속에서 수행처를 두고 안거를 나는 도중에 그 숲속에서 먼저 자리를 잡고 있던 목신들로 인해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무리 신들이라도 자신들이 먼저 자리한 영역에 인기척 없이 누군가 자리를 하게 되면 그들도 불편한 마음이 일어나지요. 수행자들로 인하여 그들 자신들의 생활이, 목신들의 생활이 불편해지자 스님들이 수행을 접고 스스로 그 자리를 뜨게 하려고, 어, 목신들이 무서운 형상이나 귀신의 모습이나 귀곡소리, 그리고 스님들이 질병을 앓게끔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망쳐 나온 이제 스님들에게 부처님은 오히려 그 목신들과 야차들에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신들에게 부처님의 지혜 방편, 즉 자애경을 합송, 암송하면서 일어난 이제 신기한 일을 이제 이야기하게 되죠. 어, 여러분들이 힘든 일이 있다면, 음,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운 마음의 자비와 자애로움으로 번뇌망념 그리고 성냄들이 사라지기를, 여러분들도 주위의 모든 분들이 행복하기를 한번 발원해 보세요. 오늘의 법구경 게송 사십 번을 명상하시며 여러분들의 마음을 점검하고 챙김 수행을 해봅시다. 하루에 지금 이 시간만큼은 마음의 긴장을 완전하게 풀어보십시오. 마음의 긴장이 풀리면 몸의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리죠. 마음의 긴장이 풀려서 완전히 편안해질 때 내 마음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자, 그럼 호흡 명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자리한 그곳에 몸 기본 자세를 한번 잡아봅니다. 바닥이나 소파 또는 의자에 앉으셔서 내 몸과 다리에 다 느끼는 감각을 알아차리며 자세를 편안하게 잡아보세요. 이때 허리는 반듯하게 펴시고요. 양쪽 손은 단전에 모아도 좋고 무릎 위에 살며시 올려놓아도 좋습니다. 이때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면 어깨에 힘을 빼시고 목을 곧추 세우시면서 눈을 살며시 코끝을 응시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입천장의 혀는 입천장에 살며시 붙이고, 자, 이제 심호흡을 깊이 들어 마셨다가 후 깊이 내쉬어 봅니다. 여러분들의 호흡에서 지금 이 순간 몸의 감각 느낌에 주의력을 두시면서 몸과 마음을 완벽하게 서로서로 함께 머물러 보는 명상의 순간 거들망으로에 맞춰서 한번 해봅니다. 심호흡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 눈과 귀, 코, 입, 혀, 머리의 온전함을 느껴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지탱하는 어깨 감각에 느낌을 기울여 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펴시고 심장으로 주의를 가져가 봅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과 손가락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현재 내 몸을 지탱하고 있는 허리를 반듯하게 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다리 감각을 느껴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과 발가락의 감각을 하나하나 느껴봅니다. 이제 나의 몸 전체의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사라지는 생각과 느낌을 호흡과 함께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경세 오타에 여러분들이 들숨 날숨을 챙기시면서 마음이 어느 곳으로 달려가는지를 바로 알아차리고 호흡으로 돌아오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들숨 날숨에 몸도 편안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지셨는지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내 마음의 느낌에 주의를 두다 보면 사실 호흡 속에서 이 마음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관찰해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 스스로 지금 명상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무엇을 하고 있었던지요. 그 아는 마음 대상에 두고 다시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본 명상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마음 관련 게송 아홉 번째 중에서 여섯 번째 게송이죠. 게송에 나오는 난공불락이라는 단어는 아무리 공격을 받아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이 몸은 항아리처럼 부서지기 쉬우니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굳건하게 지켜라. 지혜의 칼로 마라를 물리치고 물리친 뒤에도 굳건하게 보호하며 크고 작은 어둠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이 몸은 항아리처럼 부서지기 쉬우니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굳건하게 지켜라. 지혜의 칼로 마라 번뇌를 물리치고 물리친 뒤에도 굳건하게 보호하며 크고 작은 어둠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이 몸은 항아리처럼 부서지기 쉬우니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굳건하게 지켜라. 지혜의 칼로 번뇌를 물리치고 물리친 뒤에도 굳건하게 마음을 보호하여 크고 작은 어둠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 보험명상 게송에 집중해 보셨는지요? 오늘은 게송 사십 번 자애경을 설한 인연담 이야기입니다. 부처님께서 사와띠에 계셨을 때, 음, 그 당시 위빠사나 지혜를 얻은 비구스님과 관련해서 이렇게 게송을 설하신 인연담인데요. 한 오백여 명의 비구들이 부처님께 수행 주재를 받고는 수행에 전념하기 위해서 안거처를 찾아서 헤매다가 어느 마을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곳 주민들은 스님들께 맛있는 우유죽과 여러 가지 음식을 올리면서 물었죠. 아, 스님들이시여, 어디로 지금 향해서 가시는 길이신지요? 그러자 스님들은 수행하기에 알맞은 장소를 찾아서 떠나는 중입니다. 그러자 마을 주민들은 그렇다면 여기에서 안거 삼 개월을 하셔요. 우리도 스님들을 모시면서 가르침도 듣고 삼귀오계를 받아 지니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여기 멀리 있지 않은 곳에 커다란 숲도 있으니 거기서 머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비구들은 동의를 하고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숲속으로 들어가는 동시에 그곳에 사는 목신들, 목신들이 비구들이 숲속에 온다는 것을 보고 생각을 했죠. 계행을 갖춘 스님들이 숲에 들어와 나무 아래 머문다면 우리들이 아내와 함께 나무 위에서 사는 것이 적절치 못하다. 아무래도 스님들이 하룻밤만 머물고 내일 떠나시겠지. 그러면 오늘이라도 가족들을 데리고 땅으로 내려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목신들은, 어, 가족들을 데리고 땅바닥으로 내려와서 머물렀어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비구들이 탁발을 하고 숲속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는 목신들은 스님들이 오늘 가실까 내일 가실까 하면서 초조한 마음을 달래면서 땅에 머무르는 동안 그동안 보름이 훌쩍 지나가 버린 거예요. 시간이 지나자 목신들은 비구 스님들이 우기 삼 개월을 이 숲에서 지낸다는 것이 이제는 확실해졌고 더 이상 목신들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목신들은 예상치도 못한 스님들의 방문이 사실 성가셨거든요. 그런데 계행을 지키는 수행자들이 여기에 머문다면 아내와 자식들까지 데리고 나무에 올라가서 지내는 것은 적절치 않고 또 그렇다고 땅바닥에서 지내는 것은 무척 피곤한 일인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겠으니 스님들을 쫓아버릴, 쫓아내버릴 방법을 궁리를 한 거지요. 목신들은 낮에는 선방에서, 밤에는 잠자는 지대방 또는 경행대 끝에서 목 없는 귀신의 모습이나 다리 없는 귀신의 형상으로 나타나서 귀곡 소리를 질러대면서 비구들을 소름 끼치게 놀래켰어요. 설상가상으로 비구들은 감기도 걸리고 기침, 재채기, 갖가지 질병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죠. 그 후로 비구들은 만나면 서로의 간밤에 안부를 묻고 귀신을 보거나 질병의 고통을 서로 토로하기 시작했죠. 이 일이 점점 극심해지자 비구들은 이 숲의 기운이 너무 좋지가 않다, 수행 장소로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되어서 안거도 끝나기 전에 숲을 떠나기도 하고 부처님을 향해 떠났어요. 안거 기간을 채우지 못하고 온 비구들의 아우성에 부처님은 오히려 그 숲이야말로 그대들이 수행하면서 또 그곳 무정과 유정들, 중생들을 제도해야 한다며 오히려 그들에게 새로운 무기를 가져가라고 하셨죠. 그 무기는 바로 자애경이었습니다. 자애경은 그야말로 자비롭고 사랑스러운 다라니. 그곳의 귀신 형용이나 무정, 야차, 또 토지신들, 화엄 신장들의 마음에도 따뜻한 마음이 샘솟는 자애경이셨죠. 부처님은 자애경을 다음과 같이 설하셨어요. 도닦음에 능숙하여 열반의 경지를 이루려고 하는 이는 유능하고 정직하고 진솔하며 온화하고 부드럽고 겸손하라. 주어지는 대로 만족하고 까다롭지 않아 뒷바라지하거나 공양하기가 쉬우며 분주하지 않아 일이 없고 검소하며 고요한 감관을 가지고 성숙한 지혜가 있어야 하고 무례하거나 거만하지 않으며 사람들에게 집착하지 말지어다. 현명한 이들에게 비난받을 만한 일은 어떤 사소한 허물도 삼가하오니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위험이 없기를, 몸과 마음이 안락하고 평화로워 행복할지어다. 살아있는 생명이면 어떤 것이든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길거나 크거나 중간이거나 짧거나 작거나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우리 눈에 보이거나 우리 눈에 보이지 않거나 멀거나 가깝거나 태어났거나 태어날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남을 속이지 말고 어디서든지 누구든지 무시하지 않으며 분노와 증오로 몸과 입으로 다른 이를 괴롭히지 않고 남의 고통을 바라지 말지어다. 어머니가 하나뿐인 자식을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듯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생명을 향해 무량한 자애의 마음을 키워나가리. 온 세상 일체의 세계 위로 아래로 사방으로 장애 없이 원만 없이 적의 없이 무한한 자애를 닦을지어다. 서 있거나 걷거나 앉거나 누워있거나 깨어있는 동안은 언제 어디서나 자애의 마음을 닦아나가는 삶을 굳게 새기니 이것이 바로 거룩한 마음가짐, 고귀한 삶이로다. 잘못된 견해에 빠지지 않고 계행과 지혜를 갖추어 감각적 욕망과 집착을 제거하면 다시는 모태에 들어 윤회하지 않으리. 자, 이렇게 부처님은 자애경을 설하시고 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그대들은 숲 밖에서 자애경을 합송, 암송하면서 숲속 수행처로 들어가라. 이렇게 해서 숲에 도착한 비구들은 자애경을 다 같이 합종하면서 숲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때 숲속에 사는 목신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렇게 자애경을 합송하는 이 소리를 들은 목신들은 마음에서부터 따사로운 감정들이 솟아나기 시작했대요. 그들은 몸을 이제 놔두어서 비구들의 가사와 발우를 대신 받아들기도 하고 또 손발을 닦아드리기도 하고 사방을 호위해 서서 수행하는 비구들을 보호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숲속이 고요해지자 비구들도 각자 수행에 전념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해서 위빠사나 지혜를 얻기 위해 몸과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에 주의 깊게 알아차리면서 스님들은 수행을 정진해 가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이 몸은 부서지기 쉽고 실체가 없는 것이어서 마치 질그릇 같아 불안정하구나. 이때 부처님들은 비구 스님들이 열심히 지혜가 갖추어 감을 알아채시고 광명의 모습을 나투시면서 아래와 같이 게송을 읊으셨어요. 이 몸은 항아리처럼 부서지기 쉬우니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굳건하게 지켜라. 지혜의 칼로 마라를 번뇌 망념을 물리치고 물리친 뒤에도 그 지혜로운 마음을 굳건하게 보호하며 크고 작은 어둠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게송을 설하시자 비구들은 아라한과를 성취했어요.
오늘의 게송에서 부처님께서 설하신 자애경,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어, 진실한 지혜와 자비, 자애로운 마음으로부터 원한이나 성냄이 있거나 유정, 무정 존재들이 모두 따뜻하게 감싸서 너도 나도 일체 모두가 자애로운 마음이 일어나서 행복한 감정이 솟아나기를 진심으로 실천해야만 통하는 경전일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따뜻한 자비와 자애의 마음은 자꾸만 송송송송 꺼내서 발달시켜야 합니다. 자애는 몸으로 또는 말로 또는 마음속으로부터 진실하게 수행 차원에서 마음을 증장시키면서 노력 정진해야 하는 겁니다. 번뇌망념은 내 아상 업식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은 자꾸 털어내고 깨어버려야 하지만 불성 자성에서 나오는 그 자애와 오늘의 그 자비, 지혜는 자주자주 내 마음 불성에서 꺼내서 키우셔야 해요. 그 지혜야말로 나도 남도 그리고 일체 모두가 이로운 길이지요. 우리가 사실 상대방과 마음이 맞지 않아서 서로 말싸움을 하거나 혹은 폭력과 무력, 휘두르는 날카로운 무기는 몸과 마음을 상처에 주게 됩니다. 모든 생명을 향해 자애심을 내면서 자애경을 합송하거나 들으면 스스로 자애 마음이 증장하고 실천하면서 또 이익이 있겠지요. 어, 행복하게 잠을 자고 또는 잠에서 깨어난다거나 자애경을 스스로 실천하고 또 네, 듣다 보면 악몽을 또 꾸지도 않고 천인들이 보호하기도 하고 무기와 독의 해를 입지도 않게 하게 하고 항상 평화로운 마음을 지내기도 하고 또 죽을 때는 청명한 정신으로 죽고 죽은 뒤에는 또 엄천계에 태어난다고 해요. 물론 우리가 이익을 위해서 자애경을 합송하거나 독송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자애로운 마음이, 그 자애로운 마음의 실천이 성불로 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게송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독송하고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몸은 항아리처럼 부서지기 쉬우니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굳건하게 지켜라. 지혜의 칼로 마라를 물리치고 물리친 뒤에도 굳건하게 보호하며 크고 작은 어둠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